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라면을 사랑하는 남자 김쿵짝입니다. 자, 오늘 오뚜기 신제품 마요 짜장볶이입니다. 이 제품은 오뚜기 스타트셀러인 콕콕콕 시리즈의 새로운 라인업 짜장과 마요네즈의 조합으로 MZ세대 입맛을 노렸다고 합니다. 나름 신박한 맛이 날 듯한데 예전 짜라볶이 치즈게티의 망함을 만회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가격은 1,500원. 본래 콕콕콕 시리즈는 1,000원으로 기억을 하는데 신제품으로 가격대가 너무 오른 듯하네요. 자, 들어있는 구성품은 분말 스프, 건더기 스프, 마요네즈, 그리고 일반적인 면이 들어있습니다. 조리법은 기존 콕콕콕 시리즈와 동일한데 바로 조리 한번 해볼게요. 3, 2, 1! 자, 오늘 오뚜기 제품 마요 짜장볶이입니다. 여러분, 별 특별함이 없는 짜장형이라 어떤 맛일지 예상이 되네요. 자, 짜장볶이 바로 한 젓가락 해볼게요. 여러분, 솔직히 기존 짜장볶이에 큰 차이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간이 세게 느껴지는 기존의 짜장볶이 그 맛에 은근하게 부드럽게 마요네즈의 향이 느껴지는데 짜장의 간이 짭짤하게 세게 느껴져서 그런지 마요네즈가 크게 부각되는 느낌은 아닙니다. 이게 마요라는 이름과 직접 마요네즈를 넣어서 약하게나마 이미지로 느껴지는 것이지 아마 모르는 사람이 먹었을 때는 마요라는 이미지가 느껴지지 않을 듯합니다. 아마도 마요네즈가 짜파게티의 올리브유 같은 역할을 하는 듯한데 약간 면발을 부드럽게 코팅해주는 느낌이지 뭔가 다이나믹하게 이 짜장에 어떤 맛을 주는 것은 아니네요. 건더기는 기존 짜장라면들과 비슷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콩고기와 양배추 대부분을 이루고 있는데 막상 조리를 하고 나면 짜장 소스에 버무려져 크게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면발은 적당한 굵기의 동그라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렌지 없이 그대로 조리해서 그런지 면발이 메말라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푸석한 식감에 스프도 잘 버무리지 못하는 부분이 많이 발견되었는데 아마 렌지 조리를 하면 좀 더 촉촉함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오뚜기 신제품 마요 짜장볶이. 저는 개인적으로 마요라는 이름을 다시 빼고 1,000원짜리 짜장볶이로 다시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